나
중성화 수술한 애들 봐요.
또 눈이 오고 있어요. 김린, 린이 둥절, 린이 둥절, 린이 둥둥절, 린이 둥절. 린아, 눈이 오고 있어요. 뭐 하는 거예요, 우리 린이? 아, 돌멩이를 주었어요? 린이 어디 갈라고요? 이렇게 예쁜 신발 신고, 예쁜 구두 신고. 응?
낙엽이 만들고 그러죠.
오. 아, 그렇구나. 강아지들이 린이를 엄청 좋아하네요. 린이 좋아요? 어디 가는 거예요? 너무 빨라요.
너무 이니 위험해.
위험해요. 오빠가 손잡아준대요. 어디 가는 거예요, 린이?
린이 기저귀 찾으러 가죠.
아, 기저귀를 찾으러 가는 거예요?
진짜 아빠 뒤에 기저귀 있어요.
진짜 기저귀가 저기 있네요.
<laughs> 어떻게 저걸 보고 가지?
린이 거예요, 저거?
린이 거예요? 네, 해야지.
네.
린이 저기 있다. 린이 기저귀.
아, 그래요.
와, 린이 기저귀 찾았다.
린이 기저귀를 찾았어요?
와.
와. 다시 이제 고양이한테 올라갈까요?
응.
아니에요?
네, 해야지.
네.
다시 올라갈까요?
네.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갈 때는 더 조심해야 됩니다.
린이 동절, 린이 동절, 린이.
여기 쑥 많이 자라고 있다.
오, 쑥이 많이 자랐네요.
눈이 그쳤다.
오, 이렇게 씩씩하게. 아, 눈이 그쳤어요.
그쳤다.
현이가 안전하게 린이 손 잡아주는 거예요?
응.
그렇구나.
손 잡아야지. 손 잡아야지. 손 안 잡으면 안 돼. 야미.
강아지들도 따라오고 있어요.
됐다, 이제.
어디 가는 거예요, 린이? 손 잡아달래요.
눈이 하나도 나. 손 잡아줄까요? 안 잡아줘도 된대.
오, 잡아줘야 돼요. 잡아줘야 돼요.
이거 잡고 철분같이 해볼까?
아니에요.
왜?
그러면 이거 끊어져요.
왜 끊어져?
줄이 끊어지는 게 아니라 나무가
저기 내 몸무게를 못 버텨?
그럴 것 같대요. 저도 하고 싶대요. 린이도 하고 싶은 거예요? 린이는 그냥 지나가도 되는데 고개를 숙이고 지나가요. 린이 그냥 지나가도 되는데 고개를 숙이고
여기 굳이 굳이 이렇게 어려운 거 할 필요는 없는데 리나?
봐봐요. 고개를 숙이고 지나가요. 린이 동절.
여기는 리니도 고개 숙이고 지나가야 돼. 난 이만큼이나 숙이고 지나가야 돼.
맞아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바람에 날아갔어요.
이거?
린이 이제 낮잠 잘까요?
삽 아니야?
응?
이거 삽 아니야 이거?
맞아요.
그래? 준서는 이거 삽 아니라는데? 이거 작은 삽 아니야? 이렇게 푹 퍼가지고 하는 거야?
맞아요.
나 이거 그 빗자루 쓰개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쓰는 거예요.
근데 왜 삽이라고 했어?
뭐 흙을 푸는 삽도 있고 쓰레기를 정리하는 삽도 있고 삽의 종류는 여러 가지죠. 아빠 주는 거예요?
이거는 그 청소하는 삽이야?
고맙습니다. 쓰레기 치우는 삽이에요.
근데 흙 푸는 삽으로 쓸 수도 있잖아.
그럴 수도 있죠. 린이 동절.